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개인 파산 항고심 파기결정문 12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1심에서 면책 불허가 결정을 받은 사안이 항소심에서 뒤집힌 그 결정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안은 이제 수원사건입니다. 수원사건이고요. 2011년경 면책 불허가를 받은 건데, 주문이 이제 원심 결정을 취소한다. 이제 원심 결정은 어떤 이유로 인해서 한번 볼까요? 채무자가 이 사건 신청 당시 춘천시 동자면 군자리 두 필지 토지 등기권리증을 소지하고 있고 근저당권자에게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하여 주었으면서도 등기권리증을 본 적도 없고 근저당권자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진술한 행위 및 안산시 단원구 원곡동 동국연립 메토에 거주하고 있지 않고 남일규는 사촌 당숙도 아니면서 사촌 당숙 남일규의 위 거주지에 무상거주하고 있다는 무상거주 확인서를 제출한 행위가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564조 제1항 3호, 3호, 5호에서 정하는 면책 불허가 상태인 사유인 재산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한 때, 이게 3호죠. 5호는 채무자가 이 법에서 정하는 의무를 위반한 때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면책을 불허가하였다. 이쪽에 지금 허위 진술이 많죠. 근저당권 설정해놓고 뭐 모르는 사람이다. 모르는 사람인데 어떻게 그 사람이 일방적으로 할 수가 없죠. 근저당권. 그 다음에 이제 무상거주일 때 그 남일규라는 사람이 사촌 당숙도 아니면서 사촌 당숙이라고 이제 허위 진술한 거죠. 그래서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한 때 및 법에서 정하는 의무를 위반한 때에 해당하는 이유로 이제 불허가를 시켰습니다. 자, 근데 이게 왜 뒤집혔을까요? 그걸 한번 자세하게 읽어보겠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채무자는 이 사건 신청 당시 재산 목록에 춘천시 동자면 군자리 두 필지 토지를 기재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채무자는 기록 11쪽 12쪽에 부동산 등기부도 제출했어요. 기록 52쪽에. 그 다음에 이 토지 근저당권자인 이용근 역시 채권자 목록에 기재했습니다. 근저당권자, 별제권자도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죠. 근저당권자 및 별제권자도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고 면책이 됩니다. 다만 별제권이라 그래서 근저당권은 담보권을 실행할 수 있고 그 범위 내에서 권리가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근저당권자인 이용근 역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한 사실이 인정할 수 있는 바, 위 인정사실에 의하면 채무자는 각 토지와 근저당 채권자 등에 대해 모두 사실대로 재산 상태를 기재하였다고 할 것이므로 등기권리증을 갖고 있지 않고 근저당권자도 모른다고 진술하였던 사정만으로는 채무자가 재산 상태에 관하여 허위의 진술을 하였다고 볼 수 없다.
그렇죠? 결국 이제 근저당권 설정 경위에 대해서 좀 거짓말한 거죠. 뭐 설정해 주고서 아이 나 그 사람 잘 모릅니다. 결국 이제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을 하였다고 볼 수는 없다. 모른다는 진술만으로. 왜냐하면은 이거는 굳이 채무자가 묵비했다 손치더라도 그 파산이 임박해서 이제 비본제행위 같아요. 좀 전에 제가 비본제행위에 대해서 한번 유튜브를 올렸는데, 그럼 얼마든지 관재인은 이용구를 상대로 그 소송을 할 수가 있잖아요. 편파변제, 부인권 행사. 등기부에 주소도 나와 있죠. 주민번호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주소도 나와 있고, 뭐 등기 권리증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 조회도 할 수 있죠. 어디에? 등기소에. 시간이 좀 있으면. 그래서 이건 얼마든지 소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채무자가 아예 나 잘 모릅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 나 아는 바 없어요. 그랬다 그래서 허위 진술은 아니죠. 허위 진술이라고 볼 수는 없죠. 재산 상태에 관해서 등기부에 이미 기재돼 있는데, 그럼 관재인이 이 사람 말에 구애받지 않고 얼마든지 부인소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등기부에 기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결국은 그런 거예요. 관재인이 솔직히 말하면 소송하긴 싫고, 저 소송하려면 이거 뭐 1, 2년 걸리죠. 사건을 끝내고 싶고, 근데 뭐가 없나 하고 이제 꼬투리 잡는 거죠. 그때 너 그래 한번 죽어봐라 하면서 뭐 근저당권자도 모르는 사람이야? 모르는데 어떻게 근저당권을 설정해줘? 근저당권이라는 건 쌍방 신청주의죠. 근저당권 설정자하고 의무자가, 아니 설정자하고 권리자가 공동 신청을 해야 됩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법무사한테 다 위임을 하죠. 그래서 법무사가 하니까 특별하게 그걸 인식을 못하지만, 부동산 등기법상 보면, 부동산 뭐 물권법에 보면 공동신청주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말이 말 같지 않은 건 맞아요. 말이. 그렇지만 이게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 이제 본 것 같습니다. 그거는 좀 뭔가 협조를 안 하는 거죠. 그냥 외면하고, 그렇죠? 외면하고 관재인이 너 알아서 하시오. 응, 당신은 그냥 알아서 해. 난 몰라. 딱 잡아떼거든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볼까요? 한편 기록에 의하면 채무자는 안산시 단원구 원곡동 동국연립에 거주하고 있지 않고 남일규는 시오촌이군요. 시오촌 당숙도 아니면서 시오촌 당숙 남일구의 이 거주지에 무상거주하고 있다는 무상거주 확인서를 제출한 사실을 인정할 수 있다. 그러나 법제 564조 제1항 3호에서 규정하는 채무자가 허위 채권자 목록 그 밖의 신청서류를 제출하거나 법원에 대하여 그 재산 상태에 관하여 허위 진술한 때는 채무자가 고의로 제한하죠. 고의로 허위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허위 진술한 경우에 한정되어 적용되는 것일 뿐 채무자가 과실로 허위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허위 진술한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 바. 이게 대법원에서 판례로 이렇게 설치한 겁니다. 사실은 법조문을. 법조문에는 뭐 고의냐 과실이냐 이런 게 없죠. 그냥 채무자가 허위 채권자 목록 그 밖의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법원에 대하여 재산 상태에 관하여 허위 진술한 때. 눈을 아무리 씻고 찾아봐도 어떻습니까? 고의란 얘기가 없죠. 과실도 없어요. 그래서 문헌을 그대로 놓고 보면 아 이걸 왜 고의냐, 응? 고의냐 과실이냐가 어딨냐, 고의 과실 묻지 않고, 응? 그 서류 자체가 허위면은 해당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그게 해석이 맞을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최고법원인 대법원에서는 채무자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너무 면책불허가 사유를 남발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법의 공백을 메꾼 겁니다. 뭐 법의 공백이라보다는 해석론상으로 제한을 하는 거죠. 이걸 법의 창조라고 할 수도 있을까요? 그런 문제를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법원에서 멋대로 한 거 아니냐, 대법원에서. 국회 입법권을 침해한 거 아니냐. 국회에서 법을 제정하는데 만약에 그게 진짜 고의로 한 경우에면 제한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왜 죄형법정주의에서는 어떻습니까? 형사범죄도 고의범과 과실범을 구별하죠. 과실범은 규정이 있을 때만 처벌하죠. 원칙적으로 모든 범죄는 고의범이 원칙이죠. 과실범은 특별히 규정이 있을 때만 처벌하죠. 미수도 그렇고 예비의무도 그렇고. 뭐 하여튼 여기서는 이제 뭐 그런 걸 논하는 거는 이제 좀 갑론을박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만, 일단 현재의 대법원 판례는 2008년 12월 29일 2008마 1656 결정을 통해서 채무자들의 권리를 아주 획기적으로 보호한 판례입니다. 이게 그 당시 이제 면책불 하급심에서 이때 이제 파산관재 제도도 없고 판사들은 격무에 시달리죠. 한 달에 뭐 한 수백 건이 들어옵니다. 나중에 1년 쌓이면 몇천 건이에요. 파산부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났죠. 직원들은 참 송달 문제 때문에 매일 밤늦게까지 하거나 주말까지 나와서 해야 되고, 판사들도 일일이 다 그걸 심리를 하려 그러면 힘들죠. 배당 사건이 없어도. 그랬 때 이제 채무자들을 면책불허가 시킬 유혹이 생기죠. 뭔가 거짓말을 하거나 허위 진술을 하거나 협조를 안 했을 때 이놈들 하면서 뭐 없나 하고 했을 때 다 꼬투리 잡기 좋죠. 뭐 시오촌 당숙? 당숙이 오촌이죠 원래. 그쵸? 당숙이 오촌입니다. 시오촌, 그러니까 여자죠 이게. 시댁의 오촌 당숙. 남일규가 시오촌 당숙도 아닌데 뭐 너 시오촌 당숙이야? 그 다음에 무상거주 확인서 허위문서죠. 그쵸? 허위문서입니다. 사문서 위조가 될 수 있을까요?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계속 보겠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과실로 허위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허위 진술한 경우에는 적용되지 아니하는 바, 채무자는 배우자 남정우와 함께, 이게 배우자가 남씨 집안이죠. 시오촌 당숙 얘기가 나온 걸 보니까 함께 살 곳이 없게 되자 배우자의 먼 친척인 남일규가 당분간이라도 위 주소지에서 생활하라고 하여 가재도구를 갖다 놓고 살다가 배우자가 집을 나가자 혼자 남일규와 생활하기 어렵게 되어, 그쵸? 아무리 시오촌 당숙이라도 같이 살기가 좀 그렇잖아요, 여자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주민등록만 주소지로 해놓고 뭐 이제 친척 집과 찜질방, 뭐 지인 집 이런 데 전전하고 있죠. 기록에 의하면 채무자는 그와 같은 과정에서 주민등록상 주소지 임차인인 남일규 명의의 무상거주 확인서를 제출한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채무자가 남일규의 명의를 빌려 여기서 이제 무상거주 확인서를 제출한 것은 맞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무상거주 확인서를 제출하는데 재산을 은닉하려는 어떤 고의가 있어야 됩니다. 재산을 은닉하려는 목적도 있어야 되고 고의로 허위 무상거주 확인서를 제출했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이게 갑자기 형사범죄처럼 고의하고 목적범이 돼버립니다. 고의와 목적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엄격하게 해석을 하는 거죠. 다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다만 채무자가 이 사건 신청 당시 등기 권리증의 소지 여부, 근저당권자를 아는지 여부, 무상거주 확인서상 임차인과의 관계 및 현재 거주 여부 등에 관하여 일부 사실과 다르게 진술한 점은 앞서 살펴본 것과 같죠. 사실과 다르게 얘기한 건 맞습니다. 그러나 채무자는 파산관재인과의 면담 과정에서 사실을 밝히고 이후 의견서 등을 통하여 그와 같이 기재하게 된 경위에 관하여 상세히 진술하고, 그렇죠? 남편이 뭐 가출했으니까 내가 그 시오촌 당숙하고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떻게 주민등록만 해놓고 찜질방 갔습니다. 말이 되죠. 이후 의견서 등을 통하여 그와 같이 기재하게 된 경위에 관하여 상세히 진술하고 구체적인 소명자료를 제출한 점, 채무자의 진술에 따라 재산 상황의 변동이 전혀 없죠. 이미 춘천에 있는 땅은 근저당은 설정되어 있는 건 맞고, 그렇죠? 그 다음에 무상거주 확인서를 제출했다 손 치더라도 안산에 있는 거기에는 채무자의 어떤 뭐 보증금이 은닉돼 있었거나 이런 건 아니고, 채무 형성 경위 고의에 기인한 행위는 아니죠. 뭐 과실이죠. 과실로 본 겁니다. 사실 뭐 고의인지 과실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고의에 기인한 허위가 아닌 점 등에 비춰볼 때 설사 면책 불허가 사유라고 해당되더라도 재량 면책을 허가함이 상당하다. 약간의 이제 후퇴하면서 이렇게 이게 이제 법원의 논점이죠. 논법이죠. 가정적 판단도 많이 하죠. 글쎄 설사 너 말이 다 맞다 손치더라도 이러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이런 점이 있다. 그래서 이제 원심은 불허가 냈지만 봐줘야 된다. 재량 면책을 허가함이 상당하다. 이제 그렇죠? 이렇게 여기서 면책 불허가 사유에는 해당되나 재량 면책 허가함이 상당하다라고는 명시적으로는 쓰진 않았습니다만 이게 약간의 어떤 불허가에 가깝다라고 볼 여지도 있다는 점을 양보하면서 이제 그렇지만 재량면책이 상당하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약간 좀 여기서 좀 재량면책을 하려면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돼야 되죠. 그렇죠? 근데 면책 불허가 사유라고 해당된 면책 불허가 사유라고 이렇게 명시적으로 딱 이제까지 어떤 결정문은 대부분 재량면책은 면책 불허가라고 그 글자가 있었죠. 문언이 명백했는데 이건 약간 좀 이상합니다만 하여튼 재량면책의 결론은 재량면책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오늘 12번째 시간인데요. 이 판결은 상당히 좀 의미가 있죠. 이거는 결국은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런 사안에서는 이제 이런 겁니다. 이게 이 관재인을 좀 힘들게 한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옛날에 이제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채무자가 얘기하는 걸 토대로 해서 딱 그 갖춰진 시나리오대로 이제 관재인이 그대로 그걸 믿고서 그러면 뭐냐면 그 각이에요. 그 부인권 행사를 했습니다. 부인소송을 막 했어요. 그랬더니 저쪽에서 채무자가 아니라 이제 수익자가 피고로 나타나죠. 그래서 채무자 얘기는 다 뻥이고 이러이러하게 해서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증거를 내요. 그러면 이제 관재인은 완전히 바보가 되죠. 그래서 창피한 거죠. 창피하나 마나 채무자의 진술을 믿고서 부인권 소송을 한 거에 불과하죠. 채무자가 괘씸합니까? 안 괘씸합니까? 괘씸하죠.
아주 관재인 그냥 갖고 논 거죠. 허탕치고 또 허위소송하게 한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소취하고 채무자 그냥 면책 불허가 딱 올려도 결국 이제 판사는 재량 면책을 해주는 사안도 대부분 해줍니다. 판사는 관재인이 그렇게 보고하더라도 뭐 그대로 불허가 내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사안이 있었고, 두 번째도 재산 분할을 안 해줬다. 이혼하고 이제 한 1년 만에 들어왔는데 재산 분할을 한 푼도 못 받았다고 얘기해요. 여자분인데. 그래서 좀 이상하다 싶었지만 뭐 남편 재산이 한 1억 이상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좀 불공평하다 해갖고 이제 소송을 냈어요, 가정법원에. 그랬더니 아니나 달라 그 배우자가 무슨 소리냐, 응? 1,500인가 2,000 주고 나중에 또 1,000만 원 더 주기로 하고 3,000인가를 지급하기로 하고, 그중에 이제 현실적으로 2,000은 받았습니다. 1,000만 원 나중에 주기로 하고 증서까지 써줬어요. 각서인가 뭐 이런 게 나왔어요. 튀어나오니까 관재인도 바보가 된 거죠. 잽싸게 취하고 그 여자분이었는데 면책 불허가 했습니다만 판사님은 다시 재량 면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안도 여기서 이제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걸 만약에 근저당권을 설정한 행위가 파산에 임박해서 비본지 행위를 원래 설정해줄 의미가 없는데 기존 특정 채권자 중에서 이 사람한테 이용근 씨한테 해줬다 그러면 부인권 행사 대상이거든요. 그러면 돈을 실제로 언제 꺼줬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근저당권 설정한 날에 임박해서 꺼줬으면 관재인은 이거는 동시교환행위이기 때문에 부인권 행사 대상은 아니죠. 그렇죠? 그건 그냥 넘어가야 됩니다. 정당한 행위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부인권 행사와 관련해서 되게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근저당권자와의 관계, 차용 시기, 근저당권 설정 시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소송을 하려면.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왜 협조를 안 했는지 몰라도 아이 난 잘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니까 아주 괘씸하죠. 그렇죠? 그거에 기초해서 소송을 하다가는 소송을 못 하죠. 사실은. 잘못하면은 소송이 무너지니까 이제 관재인도 이 사람 봐라, 사유가 두 개예요. 이런 거 협조 안 하고, 그 다음에 무상거주 확인서 이제 허위로 제출하고, 외관상 보면 참 나쁜 사람이죠. 법원 관재인을 갖고 노는 거죠. 협조 안 하고. 그렇지만 법원 입장에서 위에서 이렇게 좀 더 한 번 더 차분하게 심리를 하다 보면, 그래 이 사람 나쁜 놈 맞아. 근데 재산을 은닉했을까? 파산은 청산 절차죠. 결국 재산을 갖고 빼돌리는 걸 가장 나쁘게 봅니다. 결국 재산을 빼돌리기 위한 수단으로서 허위 진술하거나 허위 계약서를 내거나 허위 무상거주 확인서를 내는 사람들은 뭐 경중은 있겠지만 몇백만 원 이상 되면 그거는 면책 불허가를 내릴 거예요. 근데 허위 확인서 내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 뭐 협조 안 하더라도 관재인이 알 수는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내용 증명을 보내면 돼. 이용근한테. 춘천에 있는 땅 거기에 등기부에 주소가 있으니까 내용 증명을 보냅니다. 아, 귀하가 이렇게 여기에 설정을 했는데 혹시 채무자한테 돈 언제 꿔줬고 그 다음에 채무자의 관계는 어떻고 혹시 뭐 차용증 있으면 좀 사본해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관재인이 뭐 소송 같은 거를 판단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딱 정중하게 보내면 저 사람도 자기가 소송당하기 싫잖아요. 괜히 돈 들고 귀찮잖아요. 그럼 자기가 알아서 그냥 막 카피해서 그 다음에 통장 이거 봐라. 이 시점에 내가 돈을 꿔줬고 그 다음에 이제 등기 관련 서류, 등기 권리증 같은 거 다 냅니다. 그러면 관재인도 그 서류를 받고 오케이, 이거는 그냥 넘어가야 되겠다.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사실은. 이 관재인이 뭐 그냥 채무자가 좀 뺀질뺀질하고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서 면책 두 개에 해당되는 형식적으로 이제 두 개의 포섭을 했죠. 그치? 그렇지만 역시 항고심에서는 쉽게 안 넘어가죠. 재산 빼돌렸어? 고의가 있었을까? 결국 이걸 통해서 이 사람이 재산을 은닉해 놓은 게 있을까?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죠. 결국 이제 그 이후에도 이제 제가 면책불허가 사유 1, 2, 3, 4, 10가지를 했지만 거기에 다 나오죠. 그게 고의냐 목적법이냐, 그 다음에 채무자의 재산 상태에 관해서 친족은 아니다, 그 다음에 각종 그 재산 행위에 대해서 다 나오죠. 비본지 행위. 그래서 결국은 이 사안은 이건 아주 좀 채무자 입장에서는 힘이 되는 판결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음미해 보십시오. 12번째 판결은, 12번째 결정은 상당히 좀 좋은 결정 같아요. 제가 봐도. 아, 여기서 결국 관재인 입장에서 그거예요. 이제 나중에 면책 불허가 사유를 많이 내릴 때도 결국 이걸 통해서 이 사람이 재산을 은닉해 놓은 게 있을까 없을까, 그런 걸 기준으로 해서 재산을 나눠주는 절차잖아요. 결국 최종 목적은 거짓말을 해서 괘씸하다는 거를 판정하는 절차가 아니죠. 여기서는 이 사람에 대해서 재산 숨겨놓은 게 있느냐 없느냐, 있으면 뺐고 그 도저히 발각되기 어렵게 해놓고 들어온 건 이제 불허가 시킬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사안은 그런 건 아니라고 봐서 결국 구제해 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느리게 한번 보시면은 글자도 좀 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데스크탑 같은 데서는 좀 그나마 좀 크게 보이고, 충분히 탐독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